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7장 14절 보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아멘. 이제 성탄절을 5일 앞두고 새벽 기도를 하게 됐습니다. 지금 우리 목양교회는 에덴 동산 그리고 생명나무에 관해서 집중적으로 몇 주 동안 말씀을 했습니다. 또 우리 모두에게는 그 생명나무에 대해서 알아야 될 것 같고, 에덴 동산의 또 하나님의 나라 그 부분도 먼저 알고 말씀을 통해서 바로 성경의 이런 부분을 설명하고 있었구나라는 것을 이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그 에덴 동산에 이제 생명나무가 있었다 할 때 그 생명나무는 곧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흙으로 생기를 불어넣어서 생명이 되었다라고 할 때 사람은 육체의 흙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생기에 하나님은 영이십니다. 그 영의 생명을 가지고 있습니다. 동시에 사람은 이 세상을 살아가고 하나님의 창조한 모든 것을 관리하고 다스릴 수 있도록 이성, 혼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신이 있죠. 사람은 영혼, 몸 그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생명나무가 있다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바로 창조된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다. 그것을 생명나무로 객관적으로 보게 해준 것이죠. 두 번째는 그 생명나무는 혹 사람이 타락했을 때, 생명을 잃었을 때는 그 생명나무의 열매로 하여금 그 생명의 회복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에덴 동산에 생명나무가 있다. 그런 의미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신학자들의 말을 빌려보면은 그 종교개혁을 일으킨 마틴 루터는 바로 그 생명나무, 그 열매를 먹음으로 인해서 하나님께로부터 생명의 공급이 이루어지구나. 그러니까 생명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구나. 이것을 생명나무 열매를 통해서 그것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칼빈이나 어거스틴 사람은 그 생명나무는 그리스도를 실제했던 나무다. 그리스도를.
그래서 바로 성탄절은 뭘 의미하겠어요? 바로 생명나무 성탄절이다. 그래서 제가 주일날 생명나무는 성탄절, 생명나무와 성탄절 또는 생명나무의 성탄절 이런 제목으로 어제 주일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은혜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임마누엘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오늘 월요일 새벽에 이 말씀을 같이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이사야 선지자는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 750년 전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이라고 그렇게 예언을 했습니다. 그 예언된 말씀은 어디에 근거가 되겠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이 아담과 하와가 타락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죠. 그러니까 에덴 동산의 밖에 있는 사람, 이들에게 새로운 소식을 줬습니다. 그 새로운 소식이 뭐겠어요? 창세기 3장 15절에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겠어요? 여자의 후손이 누구겠어요? 여자의 후손. 우리는 전부 다 첫 아담 안에 남자의 후손인데 창세기 3장 15절에서는 여자의 후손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장차 첫 아담 안에서 잃었던 생명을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생명을 회복하는 것인데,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되어지는 것인데, 바로 그분이 누구냐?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가 된다는 것이죠. 여자의 후손 예수 그리스도는 사단의 머리를 상하게 하지만 마귀 사탄은 항상 오늘 우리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발꿈치를 상하게 한다. 그렇지만 머리를 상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로 이김이 되어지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온전한 그 잃었던 생명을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누가복음 2장 11절에 있는 말씀, 그 앞에 또 누가복음 1장 38절에 무슨 말씀이 있어요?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다. 이 말씀이 무슨 말이에요? 마리아가 처녀입니다.
근데 처녀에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너 큰 은혜를 입었구나. 너 은혜를 입어서 너에게서 아들이 난다는 것입니다. 실상 아들 아무나 난 거 아니죠? 은혜를 입어야 됩니다. 그러나 이 처녀 마리아는 깜짝 놀랐죠. 아, 이런 인사가 어디 있습니까? 나는 사내를 알지 못합니다. 내게 무슨 아들이 있겠습니까? 이제 처음에는 거부했지 않겠어요? 그러나 계속 말씀해 준 거예요. 너 은혜 입었어. 너에게 날 자는 임마누엘, 하나님이 함께한 자야. 이런 말씀을 계속 마리아에게 증거하고 또 반복해서 증거했죠. 그때 마리아가 뭐라고 말씀했어요? 오늘 누가복음 2장 21절에 보니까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다. 곧 그리스도 주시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런데 이 말씀이 이제 이루어졌다는 말씀이 바로 누가복음 1장 38절에서 주여 여종이오니, 결국 뭡니까? 너 은혜를 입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언하시고 구원하시고자 하는 그 계획이 너를 통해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예, 그러나 마리아는 처음에는 거부했습니다. 거부할 수밖에 없죠. 아, 처녀가 애를 낳았으니 유대 법에 의하여 돌에 맞아 죽는 거 아니겠어요? 큰 모험이죠. 그런데 그 어마어마한 엄청난 핍박과 돌에 맞아 죽을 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출교당할 수 있는 그런 위험을 안았는데도 은혜로 하여금 그 부분을 감당했던 거예요. 은혜로 하여금. 은혜가 기쁨이 되어졌고 은혜가 확신과 소망과 하나님에 대한 믿음의 눈이 열린 거죠. 그 믿음의 눈을 열어서 결국은 뭡니까? 그 두려움, 사람의 생각, 사람의 수치스러운 거, 사람의 모욕과 부끄러운 거 다 이겨낼 수가 있었어요. 무엇으로? 은혜로 하여금. 그러니까 오늘 성탄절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겠어요? 은혜를 입는 겁니다. 은혜를 받는 겁니다. 은혜를 받아야 마리아에게서 예수 그리스도가 탄생한 것처럼 우리가 은혜를 입을 때에 생명나무 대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리아가 끝내 뭐라고 말씀했어요? 은혜를 입은 마리아가 자기 입으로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말씀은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말씀은 영이시죠?
그 말씀, 지금 전능하신 여호와 하나님께서 예언한 말씀, 하나님께서 언약하신 말씀, 지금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귀로 듣고 흘러내린 것이 아니라 그 말씀이 내 마음에 내마란 말이에요. 내마. 내마는 뜻이 뭐예요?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실상 성경 가운데 가장 중요한 비유장 아시죠? 요한복음 15장 포도나무 비유잖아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하나님은 농부, 오늘 우리에게는 가지라고 그랬어요. 근데 포도의 열매는 어디서 맺겠어요? 가지에서 맺는 거예요. 가지에서 맺기 위해서는 우리 가지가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포도나무가 되신 예수님에게 붙어 있으면, 농부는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께서 포도나무에 붙어 있는 우리에게서 하늘의 신령한 약속한 언약의 복이 우리에게서 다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어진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오늘 마리아가 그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이다. 우리는 믿음 생활하면서 많은 지식을 듣고 배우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믿음은 머리로 듣고 배운 지식이 아니고 오늘의 정말 참된 믿음은 성경에서 말한 것처럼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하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영이니까 진리로 예배를 드린다 이 말씀이에요. 그럼 진리가 뭡니까? 영이잖아요. 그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무슨 말씀이에요? 영의 말씀입니다. 영의 말씀이 내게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내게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게 능력입니다. 그게 바로 생명입니다. 바로 그게 임마누엘, 전능하신 하나님이 너와 함께한다. 이번 성탄절은요, 하나님이 정말 나와 함께한 것이 인식이 되어지고 알아지고 내가 말해낼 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하여금 말해낼 수 있는 영과 생명, 그리스도가 내게 탄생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그리스도가 머리 될 만큼 그런 큰 은혜 있는 2020년도 12월 25일 또 목양교회가 창립 32주년이죠. 그리스도의 머리가 되고 또 목양교회가 그리스도 위에 세워지는 복된 목양교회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처녀가 잉태하여 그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오 주 예수여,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계심으로 임마누엘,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시고 그리스도의 영이 함께 하시고 삼위일체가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더불어 동고동락하며 동행하며 은혜 입은 자로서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으로 살게 된 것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복되게 하시고 이 말씀을 마음에서 놓치지 마시고 이 말씀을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떠오를 때에 오늘 온종일 그리스도의 평강이 우리 마음과 우리 생각을 주관하시고 평강 중에 말하게 하실 것이며 평강 중에 사람을 만나게 할 것이며 평강 중에 모든 범사가 복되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